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주 개봉한 한국 영화 두 편이 나란히 박스오피스 1, 2위를 달리고 있어요. 시동과 백두산, 어떤 영화들인가요?
네. 네, 먼저 박스오피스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작품 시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시동은 검정고시 공부를 해야 되지만 공부도 싫고 집도 싫다면서 가출을 한 택일과 돈이 벌고 싶은 택일의 친구 상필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택일은 무작정 내려간 군산에서 한 짜장면 가게에 들어갔다가 아르바이트까지 하게 되는데요. 남다른 분위기의 주방장 거석이 형은 택일을 놀리기도 하고 구박도 하지만 택일은 짜장면집 사장을 비롯한 직원들과 점점 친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미성년자 성매매를 하는 건달들과 함께 맞서게 되면서 이들 사이에는 어떤 우정 같은 것이 싹트게 됩니다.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작품인데요. 나중에는 그 택일이 그렇게 속썩이던 엄마에게 효도하려고 하는 모습이나 또 가출 청소년의 어설프지만 진정성 있는 사회 적응기 등 감동을 주기도 하고요. 이 시대 청춘들이 자본과 윤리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거석이 형을 맡은 마동석 씨는 단발머리를 하고 나오는데요.
<laughs> 네.
이전까지 볼 수 없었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코믹한 장면이 참 많습니다. 마블리라는 별명이 좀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백두산은 대한민국 관측 역사상 최대 규모의 백두산이 폭발한다라는 설정 하에 시작된 작품입니다. 다시 한반도를 뒤덮을 만한 폭발이 예측되는 가운데 그것을 막기 위한 작전이 실행되는데요. 그 작전은 전역을 앞둔 특전사 EOD 대위 조인창이 북한 무력부 소속 1급 자원 리중평을 감옥에서 꺼내 핵무기를 탈취하고 백두산 폭발 전 지하에서 터뜨리는 것입니다. 한국현 재난 영화로 이병헌 또 하정우 씨 등 톱스타가 출연해서 촬영 당시부터 화제를 모았던 작품인데요.
네, 워낙 유명했죠.
네, 이 작품에도 마동석 씨가 또 출연을 하는데 출연 분량은 시동에 비해서 적은 편이고요. 또 전혀 다른 분위기의 그 지질학자로 등장을 합니다. 액션이나 코미디가 거의 없어서 마동석 씨의 코미디나 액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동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달라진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백두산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정우, 이병헌 그 두 남북한 요원이 각자 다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티격태격하면서 고군분투하는 부분들이 코믹하고 재미있게 그려집니다. 12세 이상 관람가 영화이기 때문에 자극적인 장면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그 개봉 4일 만에 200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는 등 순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60억이라는 제작비 치고는 스펙터클한 장면이 좀 많지 않다는 게 좀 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 손익분기점이 730만 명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뭐 연말 연시까지 그 이제 휴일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 손익분기점을 넘을 수 있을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예. 워낙에 제작 예산부터가 좀 기대치를 많이 높여놓은 터라 좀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올 연말에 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을 만한 영화들 많이 개봉한 것 같네요.
네. 네. 네.
자, 이번 주에는 팩션 사극, 한마디로 팩션이라는 게 팩트랑 픽션을 합쳐서 만들어진 영화죠.
네, 그렇습니다. 네.
천문 하늘에 묻는다가 개봉 예정에 있습니다. 이건 어떤 작품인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이 작품은 최민식 씨, 한석규 씨가 지금 쉬리 이후에 20년 만에 재회를 해서 또 화제가 된 작품이기도 했는데요.
예.
12월 26일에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천문 하늘에 묻는다는 기자시사회에서 반응이 아주 좋았는데요. 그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꼽히는 세종과 노비의 신분으로 태어나서 종삼품 대호군이 된 천재 과학자 장영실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이들은 20년간 함께하면서 물시계, 해시계 등을 만들면서 위대한 업적을 함께 이루어왔는데 임금이 타는 가마 아녀가 부서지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세종이 장영실을 하루아침에 궁 밖으로 내치게 되고요. 장영실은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영화는 먼저 장영실을 통해서 하늘도 마음대로 쳐다봐서는 안 됐던 천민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있고 세종은 그것을 깊이 헤아려주는 아주 어질고 따뜻한 왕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늘 아래 모두가 평등하다는 그런 주제의식을 깔고 있고요. 또 그와 평행하게 늘 명나라의 압력을 받아야 했던 굴욕적인 역사도 잘 부각되는데 그것이 결국 이제 세종과 장영실의 관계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네.
늘 이제 훌륭한 연기를 보여주는 한석규 씨, 최민식 씨가 각각 세종과 장영실 역을 맡았고요. 또 덕혜옹주를 만든 허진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작품입니다.
그야말로 한국 영화 3파전이 예상이 되는데 얼마 전 겨울왕국 2의 그 배급 상영관 문제도 있었는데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네. 네.
네, 한국 영화의 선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